국가의 경제지표가 불황인가 호황인가를 어떻게 판단하는가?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은 거리에 꽁초가 많으면 불황이고 거리에 장초가 많으면 호황이라고 합니다. 정부가 발표하는 경제지표는 믿을 것이 못됩니다. 경제가 불황이면 담배를 피울 때 필터까지 피고 경제가 호황이면 담배를 조금 피우고 버립니다. 정부가 발표하는 경제지표는 믿을 것이 못됩니다. 경기에 민감한 업종이 화물업인데 화물차의 운반비가 떨어지고 도로에 화물차가 많이 주차되어 있으면 불황이고 도로에 화물차가 주차되지 않고 있으면 호황이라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위기입니다. 길을 걷다 보면 식당은 폐업으로 문이 닫혀있고 임대 문의만 붙어있는 곳이 많습니다. 먹고 살만한 놈들은 이런 것에 관심도 없습니다. 그저 가진 것이 돈밖에 없는 놈들은 친일파 때려잡기 스포츠, 반공방처 빨갱이 때려잡기 스포츠, 노동조합 때려잡기 스포츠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못나서 망한 것이니 대한민국을 탓하니 마라. 당신이 노력하지 않아서 망한 것이라고 지저댑니다. 당신이 못나서 연애를 못하는 것이고, 당신이 못나서 결혼 못하는 것이고, 당신이 못나서 출산 못하는 것이라고 책임 전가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글쓴이를 비판하려고 꼭 이런 댓글을 답니다. 증거를 대라. 자료 출처를 대라. 신고하겠다. 고소하겠다는 뇌가 빈개돼지들이 있지요. 아들과의 대화 내용입니다. 아빠는 밥그릇으로 태어났지만 너는 그릇이 커서 담을 것이 많다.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그릇의 크기가 결정된다. 너는 냉면 그릇으로 태어난 대인배이니 앞으로도 큰 사람답게 살아라. 인간은 태어나면서 소주잔으로 태어난 소인배가 있고 아빠처럼 밥그릇으로 태어난 보통 사람이 있고 아들처럼 냉면 그릇으로 태어난 대인배가 있단다. 아들 친구 중에도 소주잔이 있고 밥그릇이 있고 냉면 그릇이 있을 것이다. 이십 대의 아들이 말하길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사람은 똑같은지 알았는데 사람은 그릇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면서부터 그릇이 작은 사람과 만나는 시간을 줄이고 있다고 말했다.